경상북도가 구제역 확산을 막기 위해 특별 기동대까지 편성해 백신 접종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농가들도 백신 접종과 방역 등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구제역의 발생 양상은 기존의 상식을 벗어나 계절도 가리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백신 접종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에 따라 공수위와 공무원, 축협, 생산자 단체를 망라하는 구제역 백신 특별기동대를 구성해 대대적인 접종에 나설 계획입니다.
구제역 백신 접종 특별 기동대를 출범시키는데 총 120개 팀 360명을 출범하고 도에서도 감독관을 22명 선임해가지고 차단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구제역 발생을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서는 시군의 조치 못지않게 농가 스스로의 접종과 방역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육농장의 백신 접종 여부는 농가만 알 뿐 농산당국은 정확히 파악할 수 없고 백신의 항체 형성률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피해 금액의 80%까지 보상하는 구제역 살처분 보상 금액을 낮춰서라도 농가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궁극적으로는 농가 스스로 예방접종을 철저하고 소독 등 차단 방역을 철저해서 우리 구제역 등 악성 가축 전염병을 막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제역이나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때마다 나오는 대책본부 구성 등의 사후 조치로는 확산 방지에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